가짜 부자 특징 4가지. 부자인 척하는데 알고 보면 가난한 사람 특징 4가지를 알려드립니다. 세상에는 진짜 부자보다 부자인 척하는 사람이 더 많습니다. 겉으로는 여유로워 보이지만 속은 늘 불안합니다. 첫째, 과시합니다. 진짜 부자는 조용하고 가짜 부자는 시끄럽습니다. 부자인 척하는 사람은 자신의 부를 끊임없이 드러내려고 합니다. 둘째, 감정으로 소비합니다. 가난한 사람일수록 스트레스를 쇼핑으로 풀고 기분을 돈으로 달래려고 합니다. 반면 진짜 부자는 감정이 돈을 지배하지 않도록 절제합니다. 셋째, 빚이 습관이 됩니다. 부자는 빚을 레버리지, 즉 투자를 위한 지렛대로 사용하지만 가난한 사람은 현실 도피를 위해 빚을 씁니다. 신용은 자산이 아니라 나와의 약속임을 잊지 마세요. 넷째, 돈보다 시선을 의식합니다. 얼마를 버는가 보다 남들에게 어떻게 보이는가에 집중한다면 마음은 항상 마이너스입니다. 진짜 부는 통장 잔고보다 마음의 여유에서 완성됩니다. 겉의 풍요보다 속의 평온을 쫓는 사람이 결국 진짜 부자가 됩니다.